2021년 6월 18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또 아침을 깨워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들이 영의 양식을 먹으며 또한 하나님 이 말씀으로 하루를 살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깨닫는 시간을 주시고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이런 이 예배처럼 아버지께 영광 드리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예배자의 삶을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항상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런 하나님 오늘도 찬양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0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5장 15절부터 28절입니다. 잠언 25장 15절부터 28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우리 잠언 25장 15절부터 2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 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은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은 자신을 먼저 다스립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을 먼저 살펴본다면 15절부터 17절은 일상생활에서 상황에 따라서 합당한 처신을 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의 교훈들은 전반적으로 자기를 제어해야 한다는 주제를 다시 한번 재고시키면서 지혜자와 바른 이웃관계 그리고 악인에 대한 바른 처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문제가 발생하는 것은 사람들이 일상생활 가운데서 바르게 처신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미련한 자일수록 일상생활에서 오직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행동함으로써 이기주의와 또 배타주의 등으로 다른 사람은 물론이고 결국에는 자기에게도 해악을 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삶을 살기 원하는 사람은 당연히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우리들은 지혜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일상 가운데서 항상 매 순간순간 합당한 처신을 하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18절부터 25절은 이웃에게 해를 끼치는 악인들을 경계할 것과 원수를 선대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이웃을 해하기 위해서 거짓 증거하는 자, 진실하지 못한 자, 참소하는 자, 다투는 여인 등을 멀리하고 원수에게까지 사랑을 베풀며 이웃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사람이 마땅히 우리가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구절만 본다면 악인을 멀리하면서 악인 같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어려울 수도 있는데 악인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면서 악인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더 구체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믿음이 더 견고해야 할 때만 가능하다는 것을 더한 또 얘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26절부터 28절은 의인이 지킬 것과 버릴 것을 제시함으로써 의인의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정의와 절제를 지키고 세상적 명예와 권력을 쫓아 살면 안 된다라는 것을 금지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과 악인은 그 삶의 모습을 통하여 구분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인의 삶을 살아야 하며 마땅히 거듭나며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닌 의의 종이 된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에 맞게 마땅히 본문에서 가르치고 있는 의인의 기본 삶의 자세를 지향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려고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은 28절이 주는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28절 우리 한 목소리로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미사일이나 비행기가 있는 또 그것으로 인해 전쟁을 하는 현대 전쟁과는 달리 과거에는 총과 칼, 마차 이 정도, 마병 이 정도로 전쟁을 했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 성벽을 갖고 있고 성벽을 단단히 튼튼히 하면서 방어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강력한 수단 중에 하나였고 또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인 요소였습니다. 성벽은 나라의 상황을 적들에게 적나라하게 노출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손쉽게 적의 공격을 받거나 함락될 위험에서 지켜줄 뿐 아니라 견고하게 쌓아올린 성벽은 이 당시에는 한 나라의 평안과 안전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에 느헤미야 2장에서는 성벽이 무너지는 것은 당시 군사적 위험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그 자체로 패한 것이며 큰 수치로 여겨지곤 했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솔로몬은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자를 마치 성벽이 무너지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사람이 마음을 제어하며 신중히 행동할 때에는 그 누구도 함부로 대할 수 없고 그 사람을 함락할 수는 없지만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경솔하게 말하고 행동하면 속마음과 허점을 그대로 노출시켜서 원수의 공격에 쉽게 희생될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점에서 보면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고 경솔하게 행동하는 자는 전쟁터에서 비무장으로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돌아다니는 무지한 자와 동일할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자 역시 이처럼 자기의 모든 생각과 감정이 그대로 노출되어 마치 거리를 벌거벗고 다니는 것과 같은 처지에 놓이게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세상에는 사단이 삼킬 자를 찾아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 다닌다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사자들은 실제로 먹잇감을 찾을 때 몇 주 전에도 나눴지만 가장 약하고 허점이 많은 동물을 대상으로 삼는 점을 생각한다면 바로 이러한 자들, 마음을 제어하지 못하는 자들이야말로 사단의 1차적 표적이 되어서 희생물이 될 것은 더 말할 필요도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 학교의 강연회에서 미국 해군 총독이 와서 강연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해군 참모총장 총장 정도 되는 사람이 이렇게 질문하고 이렇게 스스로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성공하고 싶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큰 일을 하고 싶습니까? 라고 하면서 대답이 바로 그렇다면 자신의 이불부터 정리하십시오. 자신의 침구류부터 정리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자신을 먼저 성실하고 체계적이고 절제와 겸손으로 자기를 먼저 다스리는 훈련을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이 말처럼 자신의 마음조차 제어하지 못하는 자가 세상과 싸워 결코 이길 수 없음을 강조하고 있고 우리 또한 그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아니, 승리는커녕 오히려 사단의 표적이 되어서 가장 먼저 희생의 제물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하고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음 내키는 대로 경솔히 행동하지 말고 늘 삼가하고 조심하며 언제나 말씀과 성령의 인도에 따라서 살아감으로써 이 험한 세상에서 우리 스스로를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도 견고히 세워나가도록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7절입니다. 9장 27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 말씀처럼 바울이 복음을 전한 후에 자신의 그런 신앙 상태와 자신을 제어하지 못하고 자신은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함으로, 정작 살지 못함으로 인한 두려움을 겪고 자기 스스로를 계속해서 절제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 전파할 사명을 우리도 마찬가지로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복음을 입으로 전하고 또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을 돌보지 않는다면, 우리 스스로를 제어하는 삶을 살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은 의의 종과 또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않는다면 우리가 전한 복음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영광과 구원에 임할 수 있겠지만, 심각하게 말한다면 가르치는 자가 되었던 우리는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서 책망을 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먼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스스로 다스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제어하여서 모든 죄악의 뿌리가 될 수 있는 그 마음을 다스릴 때, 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령님의 거하시는 전이 온전히 될 때, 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다스려질 때, 우리 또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진정한 복음이 흘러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언제나 우리를 먼저 살피고 언제나 우리를 먼저 하나님 뜻에 충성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복종할 수 있는 우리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에 철저하게 복종하시며 또 우리의 몸을 쳐서 또 절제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그런 모습을 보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을 보고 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한 우리를 그리스도인들을 진정으로 존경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또 이 바울처럼 또 많은 성경의 인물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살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궁극적인 목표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머리로 깨닫는 하나님의 지식만을 또 하나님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에게도 먼저 기쁜 소식임을 세상 사람들에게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말씀으로 살아야 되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고 우리를 다스리고 절제하고 또 겸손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 안에 거할 때만 가능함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가 겸손해질 수 없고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 진정한 그리스도인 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 모든 것조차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하나님만 따르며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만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매 순간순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오늘 살아가는 하나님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예배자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오늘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자신을 스스로 다스리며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실 텐데요. 몇 가지를 놓고 같이 중보 기도하고 또 나머지는 개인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저도 기사를 좀 늦게 봤는데 한 쇼핑몰에서 물류센터에서 화재가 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고생하고 있는데 이 나라의 안정과 건강을 위해서 백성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이 코로나 시대에도 불구하고 그 선교지에서 최선을 다할 때 그 마음의 평안이 있을 수 있도록, 그 마음의 어려움 없을 수 있도록, 먼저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말씀 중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실 텐데 또 마지막으로 서로를 위해서 사랑으로 중보기도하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개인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오늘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그 지혜의 아버지의 말씀을 항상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깨닫고 또 품고 하나님 아버지 기억하려며 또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하는 것은 먼저 우리를 먼저 다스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혀가, 하나님 우리의 언어가 하나님 부드러운 말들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뼈도 녹이는, 뼈도 꺾는 저희들의 부드러운 하나님 은혜의 말이 사랑의 언어만 사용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매 순간 과하며 과하게 살지 않고 매 순간 겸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있는 것에 만족하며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모든 환경에 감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내 이웃을 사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내 이웃에게 먼저 모범을 보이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항상 이웃에게 하나님 아버지 은혜의 말만을 증거하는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범을 보이는 삶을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매 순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거짓을 말하지 않으며 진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정의로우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같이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서 하나님 아버지 정직과 성실을 매 순간 이웃들에게 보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까? 마음이 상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돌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병든 자를 하나님 아버지 고치시고 병든 자들을 위해서, 약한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 오셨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우리 주변에 약한 자들을 먼저 돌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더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너무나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을지라도 그 사람들조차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자들을 하나님 아버지 원수로 생각하며 하나님 아버지 거리 둬야 된다고 생각할 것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들 또한 하나님의 복음을 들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항상 하나님 아버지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준비하며 마음으로 우리 스스로를 먼저 단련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그 원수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으면서 또 원수들을 사랑으로 하나님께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데려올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그런 하나님 아버지 담대함까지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다투지 않으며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가정이 성경적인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이 복음이 하나님 아버지 그 복음으로 하나 된 이 가정이 정말 세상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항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 단련받으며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 깨달으며 말씀으로 우리 마음판에 하나님 아버지 새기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강한 성벽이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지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담대함으로 강인함으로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영적 전쟁에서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입에서 놓지 않게 하시고 내 생각과 내 마음과